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장흥입니다. 장흥군이 중남부권 중핵도시 힐링 강소특구 장흥을 2030 비전 목표로 세우고 미래 성장 동력이 될 9대 핵심 사업을 추진합니다. 9대 핵심 사업은 물림의양 전국화와 지방 소멸위기 대응 환경 조성, 바이오 웰에이징 클러스터 구축과 청년 역량의 지역 핵심 역량화, 지속 가능한 관광 인프라 구축 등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세부 26건의 주요 사업과 계획을 정하고 장기적 안목으로 선택과 집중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발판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장흥군이 행정안전부의 2021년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 사업에 선정돼 국비 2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장흥읍 시가지 내 5개 도선이며 인도 미확보로 인한 보행자 교통사고와 차량 이중주차 등 교통 혼잡이 심각한 구간으로 내년부터 2023년까지 보행환경 개선을 추진합니다. 청소년 창작공간 정남진 유스메이커 스페이스가 장흥 청소년 수련관의 문을 열었습니다. 유스메이커 스페이스는 3D 프린터, 코딩, 사물인터넷 프로그램을 제공해 청소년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실현되는 창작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전용 공간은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상담을 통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올바른 성장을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남해고속도로 영암 순천고속도로 장흥 IC와 보성 IC 사이에 위치한 장흥 정남진 휴게소가 지난 2일부터 영업에 들어갔습니다. 장흥 정남진 휴게소는 양방향 통합형 휴게소로 영암 방면과 순천 방면 운전자들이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휴게소 규모는 2만 2천여 제곱미터로 차량 110대를 주차할 수 있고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휴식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의학적 기준인 보행상 장애 판정 기준 해당자가 아닌 경우에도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으로 판단되면 장애인 주차 표지 발급, 특별교통수단 서비스 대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 기존 보행상 장애 판정 기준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중복 장애인으로 이동에 어려움이 커 장애인 주차 표지 발급을 희망하는 경우 가까운 읍면을 방문해 해당 서비스를 신청하면 이동지원 서비스 종합조사를 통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요리하는 멋있는 남자를 요생남으로 표현하는데요. 다양한 연령층의 남성들이 모여 가정식 요리를 배우는 요생남 도전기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서툰 칼질, 강사님이 알려준 양념 비율도 여러 번 확인해야 완성됩니다. 큰 무를 깔고 고등어를 얹고 양념까지 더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순탄치 않습니다. 하지만 맛있는 고등어찜을 만들기 위한 열정은 여느 요리사 못지않습니다. 한 아이의 아버지로, 남편으로 퇴직 후 노후를 걱정하는 남성까지. 쉐프파파 남성 요리교실에 참여하게 된 남성들의 사연도 다양합니다.
혼자 외벌이 하다가 와이프가 이제 최근 한 7개월 정도 됐거든요. 이제 일을 시작한 지가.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집안일을 좀 하게 돼서 애들한테 요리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좀 요리를 한 번도 안 해보다가 이제 하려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갖고 처음에 뭔가를 요리를 하려고 하면 재료가 다 준비해놓고 뭐가 하나 부족하면 아 이게 재료가 없어서 못 하겠구나 했는데 뭐 기본적인 요리의 원리를 좀 알고 싶어서 마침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요리라면 라면밖에 끓일 줄 몰랐던 남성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 직접 음식을 만들어 대접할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 기쁩니다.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요리를 좀 여기에서 접해가지고 애들한테 해주면 좋아할 것 같아서 좀 좋은 아빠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목표도 생겼습니다.
집에서 책 보고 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강의를 듣고 직접 체험을 하니까 몰랐던 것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집에서 평상시에 설거지만 했는데 앞으로는 김치찌개, 된장찌개를 비롯해서 스테이크라든가 고급 요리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난 2016년 상하반기로 나눠 진행된 쉐프파파 남성 요리교실은 벌써 10기를 맞았습니다. 남성들이 생활요리를 배우면서 가사노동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계기도 됩니다.
지금 2020년 현재 10기수가 지금 남성 요리교실에 참여해서 이제 가정에서 민주적인 가정과 이제 건강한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요리를 배워서 이제 부부가 함께 이렇게 요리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가족 친밀감을 도모하고 또 우리 남성분들이 이제 그 직장을 은퇴한 후에도 요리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된다고 해서 많이 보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쉐프파파 남성요리 교실은 건강한 먹거리의 중요성을 알리고 민주적인 가정 문화 조성에도 도움이 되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장흥군이 전남 군 지자체 최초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군은 그동안 아동 여성의 권리 향상과 주민의식 개선을 위해 전담 조직을 만들고 관련 정책을 추진한 결과 여성가족부의 여성 친화도시에 이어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까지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아동 친화도시 4개년 계획, 여성 친화도시 기반 조성을 위한 5대 목표를 설정해 추진할 방침입니다. 장흥군은 에너지 소모가 큰 노후한 가로등을 고효율 LED 등으로 교체하며 에너지 절감과 야간 도로 이용자 안전 확보에 나섰습니다. 장흥군은 올해 사업비 5억여 원을 들여 지난 9월까지 관산읍 시가지 LED 가로등 교체를 완료했고, 장흥읍 시가지는 오는 11월까지 사업을 마무리해 LED 가로등 교체 비율을 16%까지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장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